선, 의사 선생님한테 저 진짜 전신마취 안 들을 것 같다. 딱 내 몸은 내가 안다. 느껴진다. 막 이랬단 말이야. 안면윤곽하고 붓기 몇 주가 몇 주라니 몇 달이 가는데 전신마취하고 못 일어날까봐 무서웠지.
지금이니 흐름이니.
뭐, 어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제 수면 마취, 이렇게 전신 마취를 하거든요. 수면 마취가 아니라. 그 전신 마취를 해. 근데 내가 막 전신 마취 하는데 아 진짜 나 안 들면 어떡하지? 나는 왠지 기가 세서 나는 진짜 수면 마, 난 진짜 전신 마취 안 들 것 같은 거야. 응? 아 진짜 전신마취 안 들을 것 같고 진짜 깰 것 같고 하다가 깰 것 같고 막 이래가지고 진짜 불안했단 말이야. 그래서 막 선, 의사 선생님한테 저 진짜 전신마취 안 들을 것 같다. 딱 내 몸은 내가 안다. 느껴진다. 막 이랬단 말이야. 어, 어, 마취 너무 안 될 것 같다. 무섭다. 그러면은 걱정하지 말래. 어? 그런 소리는 진짜 그냥 다 한대. 그래서 내가 아 진짜 안 들을 것 같은데 저 안 들으면 어떡해요? 이러면은 안 들으면 못 하는 거죠. 막 이래. 막 그래서 내가 아 안 되는데. 그래서 막 그 하나 둘 셋 하잖아. 그래서 하나 둘 셋 할 거래. 십, 십까지 세래. 근데 나는 하- 나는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막 난 열 가지 다 셀 것 같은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이러면서 누워 누워가지고 자, 자 이제 마취 들어갑니다. 하나 <laughs> 바로 이랬어. 진짜 진짜 하나 하자 하나 하자마자 바로 기절. 나 진짜 자고 나 난 분명 하나 했는데 눈두니가 턱수술 다 되어 있었잖아. 진짜 이게 진짜 현실이에요. 진짜야. 수면 마취는 깨는 사람이 있어. 음. 근데 철구 오빠 그 목 수술했을 때 전신 마취 했거든요. 목 수술했을 때. 근데 막 오빠가 막 나한테 오빠도 막 같은 걱정을 한 거야. 아, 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막 이러면서 막 아 이러면서 이랬는데 오빠가 <laughs> 들어가서 이제 마취 시작할게요 해가지고 이제 하나 살라는데 마취 시작할게요 하자마자 바로 바로 수, 잠들었대잖아 오빠는.